이게 난데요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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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제가 원래 이 색으로 염색하려는 건 아니었거든요? 아니 원래는 좀 더 밝은 색으로 염색을 하려 했단 말이야. 아니 그래서 미용실에 갔는데 나 검은색으로 염색한 적이 있다고 그렇게 밝게 안 된다는 거야. 그래가지고 이게 최선이었어. <laughs> 대학생 새내기 같다고? 음, 어 감사합니다. 역시 사람이 머리가 살짝 밝으면 조금 더 젊어 보이는 그게 있다니까? 이 팀이 구현이 될까? 정말 정말 모르겠다. 맨디 카르바할 이거 구할 수도 없는데. 뭐야 근데 이거 왜 삼십구 조가 됐지? 지단이 이 조 증가했다고요? 아니? 어? 아니 이건 말이 안 되는데? 아 내가 육조 팔천억에 살걸. 아 근데 육조 팔천억에 판 거 백크라 하더라. 자기 갑자기 팀갈한다길래 내가 팀갈 할 거면 어? 매물 좀 돌라 했더니 지단 팔았다는 거예요. 근데 왜 갑자기 바르셀, 바르셀로나를 했을까? 굳이? 나도 이렇게 된 거 그냥 팀 갈아, 팀 갈아버릴까? 나 ac밀란 갈까? 제가 ac밀란 할 때 진짜 잘하긴 했었거든요. 나쁘지 않았거든. 아 이렇게 된 거 레알 애들 구하지도 못하는데 솔직히 말해서. 맞지? 아 레알 마드리드 애들 왜 이렇게 구할 수가 없냐. 비닐시는 준다고 하시긴 하셨는데 크로스랑 이 맨디 못 구해, 이 카르발 못 구해, 리디거 못 구해. 하... 고민되네. 잉글랜드 갈까? 이 임유진의 유래도 잉글랜드 임유진 합친 거거든요. 닉네임도. 근데 유베는 수비가 구렸대. 한 번만 유벤투스 짜보자고요? 그럼 일단은 그러면 아 앙리? 여기 네드베드. 네드베드 금카. 네드베드 델피에로 윙? 근데 지단 금카가 너무 비싸져가지고 봐줬을까? 네? 포그바? 비더블유씨 금카 써야지. 그리고 없는 것 같기도 하고.
레알의 뼈를 묻으시는 거 아니었어요?
아니 레알에 뼈를 묻고 싶었는데 진짜. 근데 레알이 애들이 안 구해줘. 어때? 아 여기 칸셀로 금카 딱 쓰면 좋은데 매물이 없네. 와 이거 <laughs> 여기에 십칠 써야 되는데? <laughs> 이게 맞아? 방탄. 펠레그리니 롤 금카? 아, 그러니까 이까지는 맛있는데 밑에가 너무 맛이 없네 확실히.
일단 수비진이 레알에 비해 지으디 맛없어 보여서 맞추기 싫어 보이는데.
아 근데 공격진이 존나 맛있긴 한데. 아, 일단 잠깐만. 일단 여기 그럼 누구 써야 되지? 이십이 남는데 잠브로타 금카 존나 좋다고요? 방탄이 좋다고? <laughs> <laughs> 아, 근데 진짜 이거 이거 약간 빅포 스쿼드라니까 여러분들. 아니 지금 이 느낌이야 살짝. <laughs> 말인지 알지? <laughs> 유벤투스 스쿼드가 딱 이렇다니까 지금? 이 느낌이야. 일단 일단은 이백오십 빅포 유벤투스 후보 일. 에이씨밀란 가보자. ac밀란. 에이씨밀란이면 진짜 이거 셰우첸코. 와 근데 이거 십 조면은 존나 비싸다. 귀속이라서 별론가? 어, 그냥 갖고 있는 매물로 써? 응? 굴리트. 리턴굴 금카 구할 수 있나? 못 구하네. 또 못 구하네. 와 이비에스 굴리트 금카가 오, 오조? 미쳐 돌아가네. 레앙 팔 조요? 아, 이거 사고 싶은데? 아니 굴리트 이비에스 냄새나는데 이거 치울 수 없나? 아 근데 이거 구할 수가 없으니까 다른 시즌. 아 이거 좀 빡세긴 하다. 근데 벌써 이십육 조인데? 빅포 밀란. <laughs> 아니 오늘 뭐 빅포 스쿼드 짜기 대회야? 아이콘 굴리트?
짜다보면 레알이 얼마나 선녀인지 알게 됨.
돌고 돌아 그냥 역시 레알인가? 편안. 다른 데 보니까 어질어질하네. 인테르도 좋긴 한데 인테르 한번 해볼까? 아니 근데 이것도 못 구할 것 같은데 결국에. 아니 포를란 금카를 구할 수가 없어 진짜. 인테르는 진짜 키퍼만 좋으면은 대장 그거 팀컬로 들어간다고 생각하는데, 아 내가 팀가라면 돈이 얼마나 물려나? 호돈 칠 카 때문에 일단 사조 빼야 되고. 또?
비니시우스랑 호돈 때문에 십 조 못 끼는 거 아니에요?
비닐씨는 팔 수 있지 않을까요? 누가 이것 좀 사줘.
찾았다. 비니시우스 호돈 살리는 방법. 브라질 기억어.
점점점. 결국 레알인가? 아, 근데 레알도 진짜 금카케미 버리고 해야 되나? 근데 지단이 모먼트 쓰는 게 의미가 있을까? 팀 가치가 삼십 조인데 팔 금 버리는 건 좀... 하... 그러면 간만에 돌아온 시청자 스쿼드 짜기 대회 임유진의 마음에 들어라. 급여 이백오십 팔 금 케미 구할 수 있는 매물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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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조건으로 일 등 선정되신 분에게는, 아니 근데 내가 무조건 이 팀으로 팀갈 한다는 건 아니야. 넥슨 캐시 오만 원, 구단가치 삼십 조.
구단가치용.
대신 비더블유씨 호돈 칠 카 쓰면 <laughs> 삼십삼 조 정도로. 바르셀로나 추천하려고 메다닥 들어왔는데 <laughs> 바르셀로나 안 합니다.
A few moments later.
누가 올렸나 한번 볼까? 맛있는 알레띠 삼십일 조. 이거 이거 못 구하잖아. 어, 근데 나쁘진 않은데? 괜찮긴 하네. 우산도 있고.
그리즈만 저거 좋을 것 같은데. 이거 그리즈만 매물은 있어? 음... 그리즈만이랑 포를란이 구하기 힘들 듯. 와뿌꾸님한테 있어요 이거? 이야, 레전드구만. 밀란 삼십일 조 밀란. 일단은 톱에 귀속 셰우첸코. 아 근데 선생님 <laughs> 이건 날 매기려고 올린 건데? 레앙 칠카 굴리트 칠카. 아 근데 엘엔이 많아서 예쁘다. 토날리 엔간하면 구하기 어려울 거임. 음... 또 없네. 첼시 쓰리 모먼트 팔 금, 에토, 업 페드로. 급여 이백사십오에 이십일 조? 아, 에토 때문에? 아, 어머, 생각 잘 해놓으셨네. 근데 딱 이 팀 쓰잖아? 지금이랑 똑같은 말 들릴 것 같아요. 이십 조 팀인데 존나 이십 조 팀 안 갔네. 키키. 팀 냄새나요, 유진님. ac밀란, 호돈 칠카에 카카금. 아니, 굴리트 근데 구할 수가 없는데? 시모네 베르디? 이분은 뭐야? 테오도 못 구하고. 일단 패스. 토트넘, 케인 금카에 지놀라 금카, 써니 금카. 무난무난한 토트넘이긴 하네요. 근데 아 그래도 다 금카라서 예쁘다. 이백오십 프랑스, 앙리. 아 벤제마 근데 이거 며칠 전에 팔아서 다시 사고 싶지 않은걸? 패스. 첼시 아이콘 모먼트 존버. 굴리트 모먼트. 이거 언제 나오지? 시월이요? 저거 되면 개사기다. 이 팀 맛있네. 아니 급여는 모먼트 때문에 비워두신 것 같고 지리긴 한다. 엔조? 이거 못 구할 것 같은데? 와 근데 칠 회에 티아고 실바의 리스 제임스 금카. 야 이거 좋긴 하다. 아, 리디거 금카도 없다. 이십이 챔. 아 근데 좋긴 하네. 구할 수 있었으면 이렇게 갔을, 갔을 것 같기도? 개지리는 레버쿠젠과 네덜란드. 공격진 올양발. 두근. 유, 유카? 부두리. 부두리에 성능은 좋을 것 같긴 한데. 네덜란드 샘 라메르스. 이 선생님은 누, 누구시죠? 아니 톱에, 아니 근데 공미에 육 조인데 톱에 육천억은 조금 선생님 이건 아니, 아니지 않아? 유진시치랑 딱 맞는 팀. 어 일단 피더블유씨 호돈을 쓰셨고. 브라질이네. 펠레 금카에 진유 금카? 아 근데 내가 이번에 진유 써봤는데 솔직히 말해서 진유는 그나마 아이콘 칠 카라서 괜찮았던 거지. 에데르손 금카 뭐야? 아니 내가 어떤 이미지면은 이 팀이 나랑 딱 맞는 팀이야. 삼십일 조 밀란. 공격진 호돈 제외 올짝발. 돌고돌아 지금 팀이. <laughs> 때로는 이런 시간들을 가지면서 나의 팀의 소중함을 느끼는 것 또한 의미 있는 시간이 아닌가. 이십구 조 잉글, 루니 삼 카. 아니 리스 제임스 금카 있어요 선생님? 돌고 돌아 레알. 우산 어디 갔어? 우산 어디 육 위 했어? 아니 근데 레알 할 거면 나는 솔직히 발베르데 크로스 쓰지. 벨링엄 모드리치 안 쓰고. 삼십 조 현역 받는 파리. 음바페 톱에 네이마르, 지놀라, 메시, 베컴, 베이날둠.
음바페 메시 짝발. 뭔가 아쉽고.
이미 마음속엔 레알 보강이나 해야겠다라고 생각 중이다.
이제 뭔 팀을 해도 매물 구할 수가 없거나 팀이 구리거나 하니까 이게 사실상 레알이라서 매물이 없는 게 아닐 수도 있어요, 여러분. 그냥 무슨 팀을 해도 매물이 없기 때문에. 잉글랜드, 어, 존 반스 금카? 이거 매물이 또 있나요? 푸꾸님만 갖고 계신 거 아니야? <laughs> 믹슈님 거 빼봐야 된다고요? <laughs> 아니 하다하다 이제 도둑질 스쿼드까지? 삼십 초 나폴리. 야, 미페는 죽이는데? 와, 이거 하면은 뿌챔스 나갈 수 있겠다. 근데 이거 다 구해지는 거야? 근데 이쁘긴 존나 제일 예쁜데? 근데 이 팀 쓰면은 금방 질릴 듯? 다시 팀 갈아야 될 것 같은데? 아, 거기까지 하는데 그나마 좀 조건 맞으면서 조금 예뻤던 팀. 어 그래, 이거 이건 나름 포를란만 구할 수 있으면. 그리고 그나마 이게 그게 좋아, 현실성이. 선생님 저기 뭐야, 닉네임이 어떻게 되시죠? 스쿼드 짜는 게 이렇게 어렵다. <laughs> 지금 팀이 제일 낫다. 아 근데 솔직히 말해서 지금이 제일 <laughs> 베스트인 것 같긴 해. 아 뭐 지금 이건 미완성된 스쿼드긴 하지만 근데 이게 장기적으로 쓰려면 하, 진짜 레알 만한 게 없는 것 같다.